오, 와.
서폿을 보지도 않고 그냥 케르가나가 들어갔네요.
그러게요. 보통은 보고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저런 건.
아, 그래서
오랜만에
와.
세세듀오가
<laughs>
어, 카밀이 있으니까? 음.
네, 비엠이 우주까지 갔는데 그 끝이 어디일지 가보겠습니다. 확인하시죠.
그때 모르가나도 그랬는데 뭐 플레이가 다소 조금 아쉬웠던 장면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증명했었고, 특히 모르가나가 속박 한 번이 잘 들어가면 진짜 초 hard 씨씨라서 아예 한타를 구도를 그냥 확 이렇게 뒤집어 버릴 수 있으니까요.
그쵸. 그 일 세트 진짜 니값 제대로 아이디 값한 퍼펙트였습니다.
그 오공일 일단 한번 찔러보나요?
뒤에서 오공이 말씀처럼 전멸!
어?
조금은 나도 전멸!
어? 어, 더?
때리고 가스펌을 해서 커드가 커드
라이즈가 좀 빨라서.
어, 예, 예.
help!
어, 어, 빅토르, 빅토르, 어,
어?
역으로 전멸!
빅토르가, 예.
네.
어, 속박!
어? 어?
어, 계속 때리면
어, 이게 일단 분신연사 돌아오나요? 이게 좀 위험한데 예,
어?
와,
빠져나갔네요.
아니면 친구를
무리하진 않았고, 어? 퍼펙트가 옵니다. 퍼펙트 궁 찍었어요.
기돈도 아직 오예요.
예.
어? 어? 그래도 뭔가 연계하기는 좀 애매하고요. 그리고 육 레벨 찍혔고.
어?
대량학살 강타.
어.
네? 일단
어, 그래도 실력의
어.
쉴드 타임.
예.
방패 잘 막았어요.
오, 쫓아갑니다, 퍼펙트.
어? 아니, 화, 화가 많이 났는데요?
예. 어차피 나 죽일 딜은 상대편 없고요.
뭐 가능했다면 연계하면서 라이즈가 막 넘어올까까지 봤던 것 같은데 조금 애매했죠.
아, 그, 그렇죠.
씨씨가 제대로 안 들어가서.
예.
그래서 서로 라인이 좀 어?
위쪽에서 한 번 절대 판정.
어? 근데
탐켄치 오래돼. 어.
아, 아, 속박을 피했어요.
앞으로 피한 거
어, 근데 이게
예.
좋았고요.
좀 빨려 들어간 개념이 돼서
네. 어, 덕담이 되게 침착했어요 방금.
근데, 근데 예.
어 그리고 다시
하지만 갈기.
공격.
그래도 어 근데 마무리 데미지가 어!
어, 한 번 더 갈기. 덕담이 아, 실패. 덕담이
어
어.
어, 어, 잘했죠.
마무리가 와 그래서 스트라이크.
이거 연예인 거야.
위에 덮였고
어떻게 되는 거야?
어 이거 일단 빅토르 도착.
완전 실패. 가스펌을 진짜 어렵네요. 네.
빅토르 도착.
라이즈 마무리 못했어요.
직직직. 아,
어,
몸으로 엎드려.
무장한 발은 역시 예.
어 뒤로 한번.
예.
이게 카밀이 지금 당한 타이밍이 아니라
요.
예.
네.
속박은 피했는데
사실
탈진.
정진 한 번
아, 설마
눈치 보다가
더?
데미지가 아, 먹어서 먹어서 뒤로 뱉은 다음에
네. 그래서 아
좀 많이 맞긴 했는데
예, 계속 때린.
그래도
아차, 현장도 혓바닥.
와, 어,
어 아우
아, 가스범을 KT.
어,
진짜 날카로운데 원래 카밀 잡는 게 쉬운 게 아닌데
예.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퍼펙트에게 이거 반격 되나요?
근데 나 사이온이고 라이즈가 내 친구 있어.
웨이브는 들어가는데요. 예. 근데 우리 보성이 형 오는데.
예.
아, 살짝 봐줘, 살짝 봐줘. 잡을만하다. 잡을만한데. 나 와줄 수 있나?
오공까지 나와서
어? 누가 누구를 함정에 판 건지
예.
어, 어, 칠흑의 방패로 커버가 안 됐는데요?
한번 벗기고 그 다음에
네.
시간잠수 그리고
합조격?
눈치보다가 연계
혓바닥.
와.
그리고
아, 두 번째 킬. 예, 용맹하게 또
오공도 좁혀요.
조금 더 예.
상대편을 밀어내고 있습니다. 어, 택시 타고 왔죠?
이, 일단 살아갈 사람은 살아가야
그리고 미드 쪽, 미드 쪽.
왜?
되는데
아, 멈출 수 없는 맹공!
어, 와, 공도 잡고 그리고 지우도
그리고 지금 맞으면서 맞으면서
이거 사이온 누가 떼줘야 돼요.
지우도 위험해요.
예.
그럼 이거라도 카밀이 스페어 처리?
어, 아, 예.
가 조금 걸리긴 하는데요.
헬프. 네. 궁극기니 이 피터
아, 여기가 좀
이게 마무리 딜이 되나요?
피터 이게 먹어 먹어야 돼 말아야 돼.
이게? 이게 딜이
체력들이 다 너무 탱탱한데요.
예.
그러니까 딜이 안 나와요.
그러니까요.
미드 관리 한번 다시 하고 bottom도 밀고.
예.
아,
어, 어, 빡!
와, 이거 너무 많이
이거 전면 없는데요.
와, 이거 일 점 사, 일 점
가져서
체력 후, 후.
파, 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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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나마 세이브.
찔렸는데 문제는 너무 많은 걸 투자했죠.
아, 사실 이미 전선 자체가 구도가 어 그래서 한번 라이트
어, 달려들어요. 자, 커즈.
라이트까지 면잠수?
어, 택시.
일단 일단 빠져야죠. 빠지면서 kiting 해야 돼요. 일단.
예, 근데 체력 관리가 안 돼서.
어, 어, 이런데 너무 아파요.
어 근데 이거 오, 너무 쉽죠 케이티가.
어, 아, 아래 킹게 도망가.
예.
와, 비디케이
와, 와!
아! 뭔가 이 단 삼 단 고음 같은 느낌처럼 겹겹이 이렇게 쌓이면서 성과가 나왔어요.
아, 그러니까 어, 아, 아, 예.
그래도 여기서 어떻게 시간이라도 좀 벌어서 카밀 성장 시간을 벌면
시간, 예.
근데 이게 물리면
자, 묶어내자.
어.
시간을 벌 수가 있나요,
예.
아 그리고 모르가나가 너무
이게? 네, 일단
예.
너무 무력 무력 그냥
얘는 얘 맞으면서는 안 되는데요. 어, 속박.
아니, 그러니까 이게
어, 또 죽어요 이거. 갑자기 가, 이러면 카밀이 이거 맘 놓고 성장하겠습니까?
케이티
이게 다.
so easy.
아, 이지.
아 이게 너무 쉬워요 그냥 게임이.
예. 이번에 우리가 또 병력도 많았습니다. KT 입장.
그러니까 게임이 그냥 살살 녹는데요?
다원은요. 예. 리엔즈. 하여튼 모르가나 픽 됐을 때 두 분도 그런 말씀 하셨죠. 먼저 나온다고? 그런데 지금 색깔이 안 살고 있고요. 아래쪽. 자, 공략까지 잠시 들어갔다 빠졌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사육 나오거든요.
나름 우르르에서 타워 두 개 깬 거면
일단 승부수예요
네, 어?
한타보단 나은데
승부수.
뒤쪽이다.
너임 포위됐다.
예, 비디디 없지.
근데 이게 포위망이 과연 잘 형성이 될지.
예, 예, 비디디 집에 갔다
일단 아, 앞,
그러니까
왔는데 근데 먼저 리엔즈가,
앞쪽이 짬 앞
아 이게
야, 리엔즈가, 어, 네, 아, 지우가, 예,
상, 상처 앞이 뚫려요. 앞이 앞이 찢어져요. 그래도 그냥 가라.
이제 배에 넣으면
아, 지우 죽고 이제 라이즈 옵니다.
그냥 가라. 그냥 가라 봐.
예, 염의 그림자.
그래도 그냥 가라.
진짜오도 마무리가 깔끔하게 안 됐고 누가
네,
너무 안 갈려요.
막혔고요.
턱턱 걸려요. 걸립니다.
그렇습니다. 갈릭, 어, 킹겐
아,
심지어 여기까지 봐요.
잡으러 갔군요.
KT.
KT 십이 대 일.
결국 또 한 번의 천라지망 엔딩이네요.
아,
그러니까 상추라고 하기에는 이미 너무 연했어요. 앞이.
<laughs> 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, 어 그냥 가요? 아, 나 병력 나누는군요.
어, 툭!
쏠려 나 혼자.
피하고
리엔즈 타.
이야, 한 대 더!
너도 한 대, 너도 넌 또 한 대. 지나니까 사람 차가 있.
아, 나만 죽여. 아.
<laughs>
카밀 노플.
네.
슬로우 걸렸다. 나, 나 가볼게.
한 대 쓱 건드려보고 <laughs> 빠지고 있어요.
네. 아,
이거 안 된다.
아, 이, 이,
역시 안 되는구나.
어 그래도
그래도 한번 입체 기동으로
해보자. 지금 안 하면 전쟁
네.
거인을 잡아보자.
판정 와봐.
입체 기동하면서 입체 기동을 하긴 했는데 어 근데 이게
네. 하지만 비러가 옵니다. 아, 근데 비, 어 이거 바, 바로 먹은 상태예요.
어, 위아래 같이 싸워요. 어, 바로 모르가나 퇴근.
아, 너한테. 네.
아니 칼릭스 괜히 옆에 있다가 여기는 거인들을 못 잡았어요.
아, 칼릭 빅돈을. 네. 아, 어, 어, 빠져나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, 킹겐.
어 그래도 그래도 뭐라도 해야 돼.
그래도 야, 돼요?
뭐라도 해야 돼. 뭐라도 해야 돼.
예, 이 두 명을 본진
뭐라도 해야 돼.
근데 이 거인 듀오 잡을 수 있나요?
날아갑니다.
뭐라도 해야 돼.
이거 본진이랑 바꾸는 거예요.
되는지 안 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.
네, 아 그렇죠. 어차피 이거 못해.
뭐라도 해야 돼. 해야 돼.
예, 이거라도 해보자.
해야 돼.
타겟을
아니 아니
예.
잡았으면 끝을 봐야지.
어 다시 먹어주고 뱉어주고
먹었고, 예, 나와서 아 이거는 안 되는데요.
아,
근데 한 명 잡았고요.
뭐라고 뺐는데 닭겠지 잡고 아,
잡아야 돼. 그래서 잡았다.
아
네,
근데 비사.
초대형 퍼펙트 못 잡는데요. 여기 다이브까지.
아 이게 뭐죠? 본진으로 뭔가요 지금 본게? 와, 본진으로 들어가서 넥서스 깨졌나요? 시.
이제.
그리고 반대로 지는 픽을 한 겁니다.
네.
반대로 역상성, 그러니까 느린 픽을 한 거예요. 게임 자체가 피곤할 수밖에 없죠.
네.
끊어볼게 이거.
미드 가자 그러면.
야, 얘 노플이거든. 캐틀 나 캐틀 쫓아갈 거야.
어.
공 쫓아.
나 피 좀만 채워줘 갈게.
해봐. 공원 치면 끊었고.
아, 나 캐틀 쫓아갈 거야 이거.
아, 가봐.
태어난다 우리. 라이즈도 뒤에만 있던지.
삼 일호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오면 큐대.
야, 라이즈 힐해주면 되겠다.
그럼 빠질게. 안 보인다. 끝낼게 너네 알아서 시간 뻐겨 그냥.
라이즈 힐해줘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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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아.
네네네 괜찮아. 이긴 거 같아. 형 와줄래?
어.
한번 사줘.
아,
아, 너 알아서 해봐.
어.
오케이. 얘도 저기서 즐긴다.
야, 손시우 죽일래 이거? 나 궁으로 미니언 갈게.
어. 오케이, 오케이, 좋은데?
오케이, 좋다. 와, 너무 좋은데?
일단 밀고.
어, 타워 좀 많이 치고.
뒤에서 하다. 어.
넥서 많이 치고 거의 다 잡았냐?
좀만, 아, 좀만 더 깨놓게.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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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go go go.
간다.
가가.
아, 근데 수은을 나 너무 못. 야, 일로 어디 숨어있어 이 자식아.
야, 이 자식아, 이리 와, 이리 와.
야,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.
<laughs>
개꿀맛.
때려, 때려줘 제발. 제발 때려줘.
아, 죽일래 말래 죽일래 말래.
아야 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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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아, 까비. 다 앞뒤련.
얘기하지.